안녕하세요, 윤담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니고 있는 카플란 어학원에 대한 소개와 어학연수 꿀팁 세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학원 내부와 수업 듣는 모습은 따로 영상을 찍어서 영상 먼저 보고 오실게요.
Played a lot of pranks on?
Four.
Four. And mocked?
One.
Okay. Quotes, write down the answers, and just have a short chat amongst yourselves, okay? So, All right, you guys done?
Like no. Yeah.
You guys finished?
Yeah.
All right, write your name.
Yeah.
Yeah.
Then with the yellow.
Yeah.
The face. Oh yeah.
Oh yeah.
You want one that speaks to you because it's silly.
Like some okay.
Or
Big expression, right? What is it? What is the meaning of it? It's not ice cream. It's not food. It, it has a meaning. What is it?
Actually, I didn't understand that.
How you couldn't understand? Who could understand? Who wants to tell? Betul, go ahead.
Change what you want to eat and how much you want to eat. It's about that.
Eh, exactly. Very good. Thank you. Shaval, you wanted to say something?
Like people uh, can eat just the same thing, but if they eat different things, they can eat so much. Like
Exa- exactly. Okay. It's the change in how much you eat.
You can.
Fantastic. So it's the change. Thank you. I'm gonna write this for you guys. Some people are. I know. That's, that's fine. You guys go ahead and enjoy.
Penguin!
제가 생각하는 카플란 어학원의 가장 큰 장점은 학생들을 위한 social 프로그램이 달별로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새로운 친구 사귀기 좋은 환경이라는 점이에요. 그 다음으로 어학연수 꿀팁 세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먼저 첫 번째는 되도록이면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친구랑 친해지는 거예요. 처음 혼자 해외에서 생활하게 되면 당연하게도 외로움을 느끼고 낯선 느낌 때문에 편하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같은 국가 친구들과 자주 놀게 되는데요. 영어 실력 향상을 목표로 하고 어학연수를 오신다면 놀 때나 얘기할 때 영어로 대화를 할 수 있도록 다른 언어를 쓰는 친구와 이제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게 speaking 능력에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가능하다면 한국인보다는 다른 나라 친구들이랑 많이 시간을 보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부담감에서 벗어나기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해외 생활할 수 있는 이런 어학연수의 기회가 되게 소중했기 때문에 가서 최대한 다양한 사람 많이 만나보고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경험을 하자라는 생각이었는데, 혹시나 내가 놓치는 경험이 있을까봐 무리해서 따라갔던 기억이 이제 저를 가끔 힘들게 만들더라고요. 물론 모든 경험은 값지지만 무리를 하면서까지 친구들과 어울리게 되면 그 순간을 즐기기도 어렵고 나중에 생각했을 때 기억에 남는 경험이다 생각이 되는 거는 제가 진심으로 즐겼던 것들이라서 저는 되도록이면 그런 부담감은 최대한 내려놓고 본인의 성향과 템포에 맞는 선에서 최대한 할 수 있는 많은 경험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 예산을 넉넉하게 잡기입니다. 캐나다는 생각보다 물가가 비싸고 외식을 하거나 이제 친구들이랑 한번 놀게 되면 예상보다 많은 지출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학연수 오시기 전에 예산을 잡을 때 최대한 넉넉하게 잡는 편이 좋다고 생각해요. 캐나다에 오게 되면 가까운 미국 여행도 가게 되고 이렇게 여행을 가게 되면 또 지출이 발생하기 때문에 예산을 넉넉하게 잡는 것을 추천드려요. 삼 개월간 어학연수 생활을 하면서 되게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그 덕분에 다름을 좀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되고 제가 생각해보지 못했던 방향으로 생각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영어로 말하는데 두려움이 없어진 것도 큰 변화지만 생각의 확장을 경험한 것도 저에게는 큰 변화예요. 음, 그래서 영어 실력과 더불어 익숙한 환경에서 벗어나 새로운 경험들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 어학연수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만약 캐나다 일상이 더 궁금하시다면 제 채널도 방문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